안녕하세요. 농사짓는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일 년 뒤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나 되는 보증금을 받지 못하면 어떡하지? 하고 사회초년생 분들이 원룸을 계약할 때 보증금 반환에 대해서 많이들 걱정하세요. 궁금해서 부동산에다 물어보니 대부분 걱정하지 말라고만 말하고 왜 그런지 공인중개사 분들이 이유를 잘 이야기 안 해주시더라고요. 저도 이십 대고 직업 특성상 많이 공감이 되는 내용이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보증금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지 간단하게 달려보겠습니다. 우선 최소한의 등기부 등본을 볼 수 있는 약간의 능력만 있으면 되는데 용어가 생소해서 그렇지 알고 보면 어렵지 않거든요. 이게 누구나 볼 수 있지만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진짜 집주인인지 아니면 뻥카를 치는 건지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문서거든요. 쉽게 말해서 해당 원룸의 자소서, 즉 가지고 있는 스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소서에 이름, 주소, 특기 등이 들어가는 것처럼 등기부 등본에도 소유자, 주소, 가격, 다양한 권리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무엇보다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여러분은 건물주가 될 자격이 충분하기 때문에 미래의 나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러면 등기부 등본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직접 한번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아무 포털 사이트에 등기부 등본 열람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저는 네이버를 예로 들겠습니다. 등기부 등본 열람이라고 검색을 하셨으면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라고 사이트가 하나 나올 텐데요. 여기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회원으로 로그인을 해둔 상태고요. 부동산 등기 열람 같은 경우에는 비회원으로도 제한 없이 열람 가능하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사용하셔서 열람해 주시면 됩니다. 열람하기를 누르셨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주소란에 해당 원룸이 위치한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동 이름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호근동에 있는 임의의 건물을 한번 알아볼 텐데 잠시만요. 호근동 천이백사십일 다시 일 번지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색을 하시고 스크롤을 아래로 살짝만 내리시면 정말 여러 개 나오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제가 밑줄 그은 하나하나가 다 등기부 하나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면 원룸이라서 그렇습니다. 원룸 같은 경우에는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뭐 이백일 호, 이백사 호 이런 식으로 호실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 그 실제 몇 개의 호실이 있는지를 반영했기 때문에 등기부가 여러 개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본인이 계약할 건물이 호근 오름빌 나동 음, 삼백일 호라고 생각하면 이거를 한번 봐봐야겠죠. 자, 여기서 다음 눌러주시고 한 번 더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결제창이 뜨는데 음, 열람하시는 데는 보통 칠백 원 정도가 소요가 되거든요. 저는 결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방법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나와요. 뭐 신용카드, 금융기관, 뭐 선불전자, 이건 뭔지도 모르겠는데 가장 편한 거는 휴대폰 결제거든요. 다른 거는 다 답답해요. 뭐 막 설치해야 되고 좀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보시, 보려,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휴대폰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의하고 확인한 다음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열었으니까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아, 그런데 공인중개사를 끼고 계약하시는 경우에는 당연히 공인중개사 분께서 프린트해서 오실 거예요. 전 칠백 원 손해지만 여러분은 칠백 원 이득. 아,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등기부 등본은 크게 표제부, 갑구, 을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선 표제부에는 잠시만요. 음, 이 부분이 표제부인데요. 제일 처음에 보실 수 있으세요. 여기를 보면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주소만 확인하면 됩니다. 정확하게 맞는지. 나동 삼백일 호. 음, 여러분의 원룸 같은 경우에는 따로 동호수와 주소가 있겠죠. 그 부분이 맞는지 틀리는지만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장 넘겨볼게요. 이렇게 한 장을 넘기면 갑구가 나오는데 지금 제일 아래에 있는 이 두 번째 칸, 뭐 등기부에 따라서 세 번째 칸이 될 수도 있고 네 번째 칸이 될 수도 있는데요. 제일 아래에 있는 칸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소유자가 김자, 태자, 훈자, 김태훈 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분이 집주인이 많다면 신분증에도 김자, 텐자, 태자, 훈자, 발음이 잘 안되네요. 죄송합니다. 김태훈이라고 되어 있겠죠. 그렇게 갑구는 소유권만 간단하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음, 요약을 하자면 갑구에는 소유권에 대한 내용, 즉 누가 주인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항목입니다. 만약에 직거래라면 집주인 신분증과 해당 원룸 등기부 등본상의 소유자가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래쪽 을구를 보시면 을구에는 소유권 이해에 대한 내용, 대출이 얼마나 있는지, 뭐 가처분, 가압류 등 어려운 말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단계에서는 하나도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단 근저당은 알아두시는 걸 제가 추천드리는데, 왜냐면 쉽게 말씀드려서 이 건물에 대출이 얼마 되어 있느냐를 의미합니다. 보통 대출 없이 건물을 사거나 이렇게 짓는 사람은 거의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금액이 커도 월세 보증금 반환과는 거의 무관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극히 드문 경우 중에 직거래면서 이 등기부에 뭐 가처분, 가압류 이런 글씨가 보이면은 그 원룸은 그냥 패스하세요. 뭔가 문제가 있는 방이니까요. 아니 그래서 내 보증금은? 내 보증금은 어떻게 보호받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전입신고와 인도를 함으로써 보증금은 법적으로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최우선 변제권이라고 하는데요. 당연히 용어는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계약한 집이 팔리거나 혹은 다른 사람에게 경매로 넘어가거나 뭐 외계인이 침략해서 지지고 볶더라도 전입신고랑 인도만 한다면 내 보증금은 무조건적으로 돌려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전입신고란 동사무소 가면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직원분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인도란 도어락 비밀번호를 알든 키를 받든 실제로 입주하는 일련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요약해서 정말 마음에 드는 원룸이 있고 등기부 등본으로 진짜 집주인인지 확인했는데 뻥카가 아니다. 또 을구에 처음 보는 생소한 용어들이 없다면 계약하고 전입신고랑 인도를 하세요. 여러분의 보증금은 안전합니다. 아, 당연히 제가 아니라 나라가 지켜주니까요. 이번 영상이 보증금 반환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근거를 대며 자신있게 보증금 받을 수 있어요 라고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확신을 드렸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 건물주가 되시는 그날까지 제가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하셔서 건물주가 되기 위한 프로젝트 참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찾아봤는데 유튜브에 건물주 컨셉은 없더라고요. 좋은 건 같이 나눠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기 때문에 이 컨셉으로 같이 밀고 나갑시다. 그리고 혹시나 계약서 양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 제공하는 표준 계약서 양식을 제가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뭐 날짜 같은 부분만 수정하시면 되셔서 쉽게 사용 가능하실 거예요. 참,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